근데 제스게이 아니야.
세스게이는 씨발 북한 말이고 간첩 새끼야.
<laughs> 세상에.
들켰노?
들켰노 이지랄. 들켰노는 또 왜 사투리로 하는데.
그 신고 어디서 하노 그거? 신고
이거 저 어디냐 저기
1388이었나 뭐였나 기억도 안 난다.
모르지 씨발. 내가 왜 안 오? 나는 신고해본 적이 없는데. 그리고 신고하면 내가 잡혀갔는데 내가 어떻게 신고해?
이번에 한번 해보려고.
방법을 어떻게 알려주노 씨발.
이번에 한번 해보자.
알려주면 씨발 내가 잡혀갔는데 이 새끼야.
잠깐 씨발 해볼 게 있어. 기다려.
예?
쌉캐리 해주셨어.
야,
나는 왜 안 해줌 씨발.
니는 악기를 다룰 줄 모르잖아.
나는 악기 다룰 줄 암.
그래.
뭐 할 줄 아는데.
입.
어, 캐스터네츠,
아,
그거 야 그거 존나 어려운데 그걸 다룰 줄 아나 니.
트라이앵글. 그니까
그니까.
잠깐! 생긴 것부터 사용법까지 심플하기만 한 캐스터네츠. 여기서 말하는 빡센 이유란?
좀 화제.
야, 야 캐스터네츠.
별거 아니야. 응, 별거 아니야.
결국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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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, 진짜 빡센 악기거든, 캐스터네츠라는 게.
그니까.
신들린 박자감과 웃으면 아무나 안 시킨다.
그니까
신들렸긴 했음.
어, 그게, 그게 좋은 신인지 병신인지 모르겠는데.
귀신이 들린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병신이 들렸나. <laughs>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
저걸 정답으로 인식하고 쳐 누르고 있는 내 자신이 존나 좆같다 씨.
아니, 뭐를?
65 615를 613으로 보고 세네 번 동안 씨발 이거 왜 안 돼 씨발 하고 나 신중하게 누르고 있는 나를 보면서 아니 씨발 진짜 좆같네.
<laughs>
이거 어떻게 안 된다. 씨발.
자기 자신한테 현타가 와버렸네.
아,
20짜리 안 되지. 안 되네.
이
미쳤냐고 씨발.
미쳐버린 새끼야.
아, 왜 10짜리만 되는데. 숫자 차별하노.
예.
이거 왠지 암? 이거 만든 사람이 10까지밖에 못 세서 그래.
뭔데? 아, 그렇나.
어, 뒤에를 못 세가지고 그러니까
아, 어쩐지.
왜 장애인 비함?
그래서 어?
어?
어, <laughs> 맞음.
뭔 소리 씨발. 존나 천재 얘기하고 있는데 씨발.
<laughs>
니왜 천재를 장애인이라 이 씨발.
장애인 비함.
나는 비한 적 없어. 나는 칭찬한 건데 10년아.
맞음.
맞음.
10짜리가.
아,
이걸 10까지 셀 수 있는 거에 난 칭찬을 한 건데.
역시
맞다. 섭이 3까지밖에 못 세거든.
날 그렇게 높게 봐준다고?
아, 난 니를 그렇게 높게 봐주고 있다.
역시
아 역시 씨발.
예, 그럼 하모.
<laughs> 인생의 현타 오네.
집중이 안 된다. 씨발 34점 나왔다.
<laughs>
<laughs> 미친 새끼들. 34점 나왔다고 씨발 처음부터 떠들다가 아니 너무 웃어가지고 씨발 눈앞이 안 보인다고 개새끼들아.
점수가 중요하냐고 이 또라이야.
상현 좆됐다. 이제 12점인데 하나도 안 보인다.
<laughs> 능지 박살났노.
어, 찾았다 씨.
<laughs> 능지 박살났네. <laughs> 18점인데 벌써 시간 반가노 에븐이.
그러니까 씨발.
<laughs>
18점인데 씨발 반강금면 씨발 존나 심각한 거잖아 개새끼야. 나도 17점인데 거의 절반 왔는데 씨발. 씨발. 아이 저 웃기지 말라고 개새끼야. 저 웃기지 말라고.
어.
에븐이 잘하네.
아 씨발 왜 안 되노 이거. 어, 어.
안 되는 거니까 안 되지 씨.
아이 됐다고 씨발 드래그를 잘못했다고.
이제 헛것까지 보이노.
아이 헛것이 보이기는 지랄. 그냥.
<laughs>
아 웃다가 드래그 실수밖에 안 돼 개새끼들. 아 내가 봤을 때 이 사과들이 사실은 닌자였던 거임. 다 기가 막히게 안 보이게 숨어있는 기다.
예. 진짜 기가 막힌 소리를 하고 있네.
눈으로 보는데 기가 막힌다고 잘 보여야지 씨발.
<laughs> 헛것이 보일 망정이.
<laughs> 씨발.
아니 씨. 어.
아.
존나 웃기네 씨.
씨발. 아 씨발. 아 꼬마 웃기라고 개새끼야. 아니 씨발.
어. 진짜 좆같다 씨발.
미친 새끼야.
어.
쌌나?
어.
어.
<laughs> 씨발. 긍정하지 말라고 미친.
니가 말.
아이 씨발. 아니 씨발 내가 원한 건 긍정의 반응이 아니었다고 개새끼야. <laughs> 긍정하면 어떡하는데.
여기서 태클을 걸어야 되지 씨발 무슨 긍정을 하고 있어 미친 새끼야. <laughs> 으이 또라이 새끼. 야, 씨.
<laughs>
되나? 응, 안 돼?
아, 뭐 에븐 뭐 저걸로 1년치 사과 다 먹었네.
<laughs> 씨발.
<laughs>
리우코도 이렇게는 안 처먹음.
1년치 사과 다 먹었네 진짜.
없노?
뭐가 없는데.
엄마.
<laughs> 씨발 새끼야. <laughs>
예?
아니 나 어떻게 80점을 한 번도 달성을 못하냐 나는.
갑자기 배드립을 봐갖고.
그니까 진짜 나쁜 새끼다 저거.
그래 서비 왜 그랬는데.
한번 해보고 싶었다, 씨발.
<laughs> 한 번이 아닌 것 같은데.
씨발. 그냥 해보고 싶었다. 할 수도 있지, 씨발.
<laughs>
내 입으로 내가 하는데 보태준 거 있어?
이야, 막 당당하기까지 하노. 좆됐다 이제.
야 좆됐다 나라.
씨발. 이미 뱉었는데 당당해야지, 그러면. 그리고 씨발.
대한민국 미래가 발로.
씨발 좆됐다.
내가 한 게 아닌데, 이 새끼야. <laughs> 당당해야지, 씨발.
<laughs>
나는 안 했는데, 그럼 내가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어딨노?
<laughs>
존나 웃기네.
아, 대가리야.
아니, 나는 안 했는데, 씨발. 그럼 내가 뭐.
<laughs>
아, 우와.
이야, 고수고.
야 80점 넘은 거 처음이다.
에븐이 씨발 개고수고
<laughs> 이제 안 보인다.
<laughs> 고점 갱신 해버렸나.
이제, 번지대 맞는 거야, 방금?
<laughs> 맞아.
<laughs>
이제 떨어질 때 된 거지.
아 물렸나?
아가 왜 애매노.
<laughs> 개새끼야.
예?
아니 씨발. 아니 게으른 오가 씨발. 그때 내가 한 한마디 때문에 애비 없노로 바뀐 뒤로 씨발 계열 받는다고 건드릴 때마다.
<laughs> 진짜 없는데? 이거
<laughs> 사과가 없단 얘기지.
사과야, 사과가 없는데?
어우야. 없노.
뭐가 없는데?
<laughs> 이 개새끼야. 대답하게 하지 말래. 씨발로 봐.
아, 아,
그래서 잔다는 사람 어디 갔음?
에? 맞네, 자야 되네. 아, 자야겠다.
하연,
어?
배고파.
밥 먹어.
옹.
밥 먹어요, 밥.